하나님의 말씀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입니다. 백삼십구 편입니다. 시편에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다 같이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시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혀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곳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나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귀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아멘. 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이에요. 오늘 핵심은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시고 우리를 기꺼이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일거일수를 다 추적을 하고 다 감찰하시며 우리에 대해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입니다. 이러한 사실 앞에서 우리는 연약한 자로서 두려움을 갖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는 그 사실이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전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심을 통하여 우리가 누리고 있는 위로는 과연 어떤 것인지 잘 우리가 살펴보기로 합시다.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는 하나님이요. 나의 생각을 하나님 다 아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주인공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기의 생각을 밝혀서 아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멀리 계시기 때문에 내가 무슨 생각을 품고 있든지 알지 못하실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생각, 심지어 우리의 잠재력 의식까지도 모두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앞에서 무엇을 숨기려고 하거나 또한 악을 도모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혀, 우리들의 혀의 말을 모두 아시는 분이에요. 우리 말을 무슨 말을 할지 모든 것을 아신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생각을 밝혀서 아실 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혀, 우리들의 말 모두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공중에서 산화되어 소멸되는 것으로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말을 함부로 하면 듣기 힘들잖아요. 죽기도 않기 힘들잖아요. 신중해서 말을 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아실 뿐만 아니라 기억도 하신다고 했어요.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 날에는 반드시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게 돼요. 마태복음 십이 장의 삼십육 절에 삼십칠 절에 보면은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에, 신문을 받으리니. 신문 자세히 따, 하나님께서 자세히 따져서 묻는다는 얘기예요. 다, 자세히 따져서 물어갖고 죄가 전혀 안 졌나 하다 심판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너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하고 돼 있어요. 자기 말로 의롭다, 의롭다 함을 좋은 말을 받고 또 정죄함을 받으랬어요. 우리 혀에서 나오는 말. 하나님께서는 또 모든 전후를 살피신 하나님이에요. 모든 전후를 살피신 하나님. 우리 앞뒤를 둘러싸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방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보호와 임재를 말씀하고 계신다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의 자녀들을 이렇게 동그랗게 보호하고 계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다윗이 모두 대적하는 자들, 원수들이죠. 자기네 대적한 자들을 두려움을 극복했어요. 또 환난 중에서도 감사하며 또 환난 중에서도 찬송할 수 있었던 것이 바로 이러한 믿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호의, 둥그렇게 호의해 주시고 안전하고 견고한 보장이었기 때문에 다윗이 그 환난 중에서도 찬송도 하고 아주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려움을 도우시고 계세요. 여러분들이 어떤 어려움을 다 반드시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는 그분의 그 전제함이 우리에게는 두려움의, 두려움의 이유가 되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신다는 것은 밖으로 드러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행동, 그리고 우리의 행동 뒤에 담긴, 담긴 그 온갖 내용, 내적 동기와 숨은 생각을 다 꿰뚫어 보신다는 것이에요. 그 불꽃 같은 눈으로 다 꿰뚫어 보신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까닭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다 헤아리시고 헤아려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꾸짖기만 하는 심판자가 아니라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하시는 아버지예요. 그리고 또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한테 조건 없이 구원도 주고 우리한테 축복을 주셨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살피시고 감찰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가 한 가정에서 부모가 어린 자녀를 돌보는 그 애틋한 사랑의 마음이 우러나오기 때문이죠. 부모는 어린아이 먹고 자라는, 먹고 자는 모든 것을 다 이렇게 보잖아요. 애가 병이 있나 없나, 잘 자나 안 자나 다 관심 있게 바라보잖아요. 부모가. 왜 그럴까요? 예, 자기 자녀가 처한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도움의 손길이 혹시 필요하지 않나. 그래서 부모가 어린 자녀를 잘 보는 거예요. 물론 한계가 있는 우리 인간, 우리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부모들이 자녀의 모든 필요를, 그 필요한 것을 다 해줄 수가 없어요. 우리 인간이기 때문에. 그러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는 어떤 상황에 처해 있어도 우리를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허우적거리는 온갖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 권능을 가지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 권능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를 얼마든지 죽음에서 사망에서 다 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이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에게 놀라운 위로가 되는 것은 참으로 당연하죠. 하나님의 전지하심을 아는 여러분들은 그로 인해서 넘치는 위로를 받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분이라는 걸 깨달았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넘치는 위로를 받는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뭘 받아요? 새로운 힘을 얻어요. 성령의 힘을 얻는다는 얘기예요. 또 뭡니까? 실패의 자리. 난 무슨 일을 실패해서 그 자리에서 쓰러지지 않고 다시 재기의 발걸음을 번뜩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령의 힘이에요. 하나님은 성도들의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십니다. 여러분들의 기도를 반드시, 반드시 들어주셔요. 전지하신 하나님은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늘에도 계시고 음부에도 계시며 높고 낮은 모든 곳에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비록 흑암이 둘러싸고 있어서, 그 깜깜한 흑암이 둘러싸고 있어서 어떤 누구도 우리를 볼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만은 우리의 생각을 통촉하면서 우리가 그 하는 말을 다 듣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환경이 어렵고 그리고 어떤 고통 속에서도 우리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과연 우리와 함께 하시는가 하시는가를 묻고 싶습니다. 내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야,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시는가 안 이런 생각도 들어가고, 그리고 진정 우리의 기도를 우리의 기도를 귀 기울여서 들어주시지 않을까 하고 뭐 의심도 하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인식하든 영적으로 무감각해져서 영적으로 무감각해져서 하나님을 인식하지 못하든 우리의 상태와 상관없이 하나님은 언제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그 작은 신임에도 하나님은 즉각적으로 반응해요. 우리의 작은 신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그 어떤 말도 아주 사소한 것도 다 여기십니다.
우리의 작은 아픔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받아서 그 큰 아픔으로 또 느끼게 되죠. 더욱 거기다가 더욱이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도 우리가 마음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세요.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네가 뭐가 필요한지, 네가 오늘 무슨 기도하는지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는 다 알고 계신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피할 수 없는 존재예요. 우리의 어려운 사정을 가까운 가족과 친구들도 다 알려주지 않아요. 말만 하지. 요즘 뭐 도와줍니까? 말만 하지. 말로만 걱정하지. 행동이 없잖아요. 우리의 하소연을 들어주시고 우리 하소연도 들어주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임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입니다. 이것이 바로 고난 중에도 기도해야 할 이유예요. 우리는 어떤 역경 속에서도 어떤 우리 어려움에 빠져 있을 때도 기도합니다. 주여, 제가 이렇게 어려운 환경에 빠져 있습니다. 주님, 우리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그 말 한마디, 그 기도가 주님께서는 아주 감탄합니다. 또 우리에게 가장 큰 위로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사정을 다 파악하고 아주 상세하게 잘 알고 계신다는 것이에요. 미래까지도 보신다 했어요. 우리가 당하는 그 억울한 사정들, 또 마음의 상처들, 그리고 현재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현재 겪는 그 겪는 고난, 그리고 그 모든 문제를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만이 진정한 위로자이십니다. 할렐루야. 환난 중에 만나는 큰 도움이 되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성도 여러분께서는 이 믿음을 가져야 돼요. 믿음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됩니다. 믿음만 가지시면 모든 것이 해결이 돼요. 기도로 해결됩니다. 지금 우리가 항우리에 기도원 짓는 것도 돈 없이 짓고 있어요. 건물 짓 돈도 모두 다 기초에 다 들어갔어요. 그래도 어떻게 해요? 포기할 수 없잖아요. 오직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우리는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큰 믿음을 가지고, 진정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서 모든 사정을 전부 다 기도로 하나님께 아뢰고, 또 우리가 참된 평안을 얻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